자, 그러면 이렇게 필라이트가 낮춘 거, double cut, wellness죠 뭐. 예. 이 제품 자체를 알리면서 배포한 보도자료에 이제 healthy pleasure라는 단어를 사용을 해주셨는데, Healthy pleasure라는 단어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단어죠. 즐거운 관리인데, 결론적으로는 조금 더 오래가는 관리를 위해서 이렇게 대체를 하신다는 거예요. 예를 들면 필라이트 같은 제품 아예 그냥 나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관리해야 되니까 다 끊을래 이렇게 하게 되면 우리가 좀 극단적으로 가게 돼서 이거 오래 못 한다는 걸 이미 알고 있잖아요. 자, 그러면 어쨌든간 오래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네, 맞습니다. 이걸 대체를 하는 거죠. 우리가 예를 들면 탄수화물을 못 드시니까 네, 조금 탄수화물이 줄어든 제품으로 대체를 하시던가, 아니면 당이 많이 들어간 제품은 안 되니까 저당으로 대체를 하시던가, 이런 부분들을 챙기시는데 이게 바로 healthy pleasure의 핵심입니다. 그래서 이 healthy pleasure는 웰니스 카테고리에 들어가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실제로 이렇게 healthy pleasure를 타고 나온 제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 healthy pleasure에는 결론적으로는 오래 가고 싶은 마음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. 우리가 지속가능성이란 단어를 ESG에서 활용을 하잖아요. 근데 저는 지속가능성이란 단어를 꼭 ESG에서만 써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결국은 우리 삶도 지속 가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우리가 원하는 목표도 지속 가능해야 되고요. 예, 이런 부분들을 바로 이런 healthy pleasure 선택, 즉 웰니스로 챙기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